이 대출 이자에 관련된 부분까지도 국고보조금에서 쓸 수 있다는 식으로 지금 보존 가능하다는 쪽으로 나오는데, 저는 지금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말이죠. 아니 이거는 국가가 세금으로 정당의 자산 취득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게 맞는 거냐. 그 다음에 실제로 이거에 대출 이자까지도 이걸 부담하고 있다라고 그럴 것 같으면 국민들이 상당히 이상하게 생각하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정확하게 알고 싶단 말이죠. 혹시 이런 부분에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김무성 전 새누리당 대표가 이천십 년에 이런 얘기까지 하셨어요. 이런 당사를 매입했던 거는 과거 전두환 독재 정권 시절에 재벌들 등쳐서 얻은 건데 이런 거는 다 국가에 헌납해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하시면 여전히 이런 게 진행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 저는 좀 다른 내용을 좀 저 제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원의 고유 기능에 관련된 건데요. 그, 저, 제가 오늘 거대 여당과 거대 야당에 굉장히 좀, 어, 좀 미운털이 박히는 지적일지는 모르겠지만은요. 저는 이제 정당 감사에 대한 얘기를 좀 여쭙고 싶습니다. 여태까지 이제 정당 감사가 돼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물론, 어, 감사원은 어, 정당 감사를 직접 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선관위에서 여러 가지를 받으니까. 근데 이제 선관위는 솔직히는 또 이제 그 정당하고 어떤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내역 감사 정도로 하지 아주 깊이 들여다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관위를 직, 직접적으로 감사를 하시면서 어, 좀 더 적극적으로 정당에 대한 감사를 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나라 지난 어, 기간 동안에 저희가 이천 년대 초에 한번 이 문제가 굉장히 제기된 바가 있었는데 그때 그 이후에도 한 번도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할 수 있는 건 이제 국고 보조금을 받기 때문에 국고 보조금이 제대로 쓰이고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제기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료 그 제가 이제 이, 이 부분이 갑자기 생각이 난 건 뭐냐면은 최근에 어, 국민의힘이 당사를 샀습니다. 어, 뭐 직접 이거는 다 밝혔어요. 사백억을 주고 샀고 그중에 어, 상당 부분을 어, 대출을 받아서 샀다. 대출을 받아서 샀, 샀고 그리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찾아보니까 한 팔십 퍼센트가 이 부분에 대한 저당금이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시도 당사를 또 저 담보로 잡혀서 이걸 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사실 더불어민주당도 사 년 전에 샀습니다. 사 년 전에 이백억을 주고 샀고 국민의힘은 이번에 사백억을 주고 샀는데요. 더불어민주당도 당시에 팔십 퍼센트 정도를 대출을 받아서 근저당을 잡혀가지고 샀습니다. 근데 이제 이럴, 이럴 때 이렇게 쭉 나오는 게 보면은요. 어, 그 다음 이제 파워포인트를 보시면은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이게 이제 서로 그 이천십칠 년에 그 더불어민주당이 이거를 매입한 거에 대해서 매입 비용의 팔십 퍼센트를 은행에서 빌렸다는데 가계 부채의 위험성을 경고하며 디티아이, 엘티브이 규제 강화를 주장하면서 뒤로는 팔십 퍼센트나 대출을 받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행동, 이렇게 좀, 어, 상당히 비판을 하셨어요. 근데 이번에도 국민의힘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일을 했단 말이죠. 이게 마치 요새 뭐 주택은 아니지만 이게 만약 빚투, 빚을 빌려서 투자를 하거나 영끌 해가지고 당사 매입하는 이런 거를 이제 이런 걸 보면서 제가 좀 이제 석연치 않다고 생각을 하다가 그 다음에 보고 나니까 이게 이제 이자에 대한 얘-, 얘기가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한 그 팔십 퍼센트를 갖다 대출금으로 했지만 그거를 한 십 년 안에 갚겠다고 얘기해가지고 최근에 꽤 많이 갚아서 이제 한 백여 원 남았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뭘 가지고 이거를 이제 저 대출 이자까지 이걸 하고 원금 이제 상환까지 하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좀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게 저희가 국고보조금이라는 게요, 상당 부분 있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이게 한 백오십억 원, 지금 거대 여당, 야당에 대해서는 한 백오십억 원 정도가 이게 나가는데, 우리나라의 정당 구조상 솔직히 당비보다는 정-, 국고보조금이 상당히 많은 걸 아시죠? 근데 이런 게 자산 취득에 이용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적극적으로 좀 감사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 그래서 제가 마지막까지 체크를 해, 해보니까 이거 대출 이자를 어떻게 하느냐 그랬더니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당비에서 그거를, 어, 부담을 하고 있다. 국고보조금을 쓰지는 않고 있다. 그렇지만 만약 그렇다고 하면 국고보조금을 또 다른 목-, 명목으로 뭐 이렇게 쓸 거 아니겠습니까? 아마 연 뭐 저기 그렇죠. 얼마나 될까요? 오, 더불어민주당은 월 오천만 원에 여기는 한 월 팔천만 원 될 것 같은데, 어, 선관위의 마지막까지 체크를 해보니까요. 어, 이 대출 이자에 관련된 부분까지도 국고보조금에서 쓸 수 있다는 식으로 지금 보존 가능하다는 쪽으로 나오는데, 저는 지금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말이죠. 아니, 이거는 국가가 세금으로 정당의 자산 취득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게 맞는 거냐. 그 다음에 실제로 이거에 대출 이자까지도 이걸 부담하고 있다라고 그럴 것 같으면 국민들이 상당히 이상하게 생각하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정확하게 알고 싶단 말이죠. 혹시 이런 부분에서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이게 지금 말씀하신 그 정당보조금이 헌법상 이 감사의 대상이 되는 거는 맞습니다.
네.
되는 건 맞는데요. 정당보조금에 대해서는 선거관리위원회가 정당으로부터 회계보고를 받고 지출의 적정성을 조사하는 것이 이제 일차적으로 정당의 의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사실은 정당보조금에 대해서는 그동안 제가 오랜 동안 한, 한 번도 안 했다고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당 보조금에 대한 감사는 어, 저기 어, 실시를 거의 안 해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은 예, 그래서 지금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저희들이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일 분, 일 분만 더 주십시오. 네. 예, 네.
그러나 검토해 보겠는데 이 자리에서 뭐 실시, 감사 실시 여부를 뭐 확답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저기, 제가요. 네. 예, 그, 뭐, 그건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국민의힘 당사에 대해서는 이 대출금이 그 지방에 있는 그 지방 지구당들, 여기에 있는 당사들 담보를 다, 저, 잡혀가지고 냈다 그러는데, 이런 경우에는 김무성 전 새누리당 대표가 이천십 년에 이런 얘기까지 하셨어요. 이런 당사를 매입했던 거는 과거 전두환 독재 정권 시절에 재벌들 등쳐서 얻은 건데 이런 거는 다 국가에 헌납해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하시면 여전히 이런 게 진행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저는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정치권이 조금 조금씩 맑아지고 있다라는 게 확실하고 점점 투명해지는 거를 해서 저는 지금 감사원장이 상당히 소신을 가지고 이 정당 감사를 선관위를 통해서 하신다고 하는 거를 한번 굉장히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존경하는 김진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열린민주당 김진애입니다. 그 감사원장 지금 설명하신 거는 지난번 감사원 저기 설명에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 해, 해주셔서 저는 잘 이해를 했는데 또 다시 질문이 나오네요. 제가 오늘 오전 질의 중에 그 국고보조금을 상당히 받는 정당에 대한 감사가 필요하다. 특히 국고보조금을 어, 그렇게 저 당사를 매입하는데 이렇게 쓰느냐 이렇게 제가 지적을 했더니 제가 뭐 오늘 아침에 잠깐 자리를 비웠지만 조수진 위원님께서 어, 국민의힘의 입장을 또 얘기를 하시고 또 우리 위원장님께서 더불어민주당의 어, 의견을 또 얘기를 사무총장을 하셨기 때문에 얘기를 해주시는 거 제가 밖에, 바깥에서 다 모니터 했습니다. 근데 제가 제기하자고 하는 거는 제가 어느 당을 특별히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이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적으로, 왜냐하면 우리가 왜 시민단체에서 문제가 있을 때 조그만 거 저기 가더라도 그거 감사해야 된다. 뭐 이게 일억이 가든 이억이 가든 감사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게 세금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정당이라고 하는 거는 뭐 백오십억에서 이백오십억 사이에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국고보조금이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좀 가, 저기 이, 이, 이거를 체크할 필요가 없다. 근데 아까 감사원장님과 검토해 보시겠다 했는데 상당히 소극적으로 답하셔서 제가 이제 몇 개 얘기 드리면은 그 감사원법의 제이십삼 조 이 호에 이렇게 얘기가 나와 있어요. 선택적 감사 사항으로 국가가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보조금을 제공한 자의 회계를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나 국무총리의 요구가 있는 때, 이렇게 얘기를 해, 이, 나왔습니다. 제가 국무총리 만나면 또 한번 얘기를 드려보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의 우리 사회가 상당히 이렇게 투명하게 갈 수 있는 요런 어, 임계점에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때 꼭 필요하다는 거고요. 근데 왜, 왜 그러냐면은 국고보조금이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아, 기억하실지 모르지만은, 어, 그 이천삼 년에 그 좀 조금 이 뭐 레전드죠. 이분도 전윤철 감사원장 시절에 정당 감사 하려고 하셨어요. 정당 보조금을 성역 없이 감사하겠다. 뭐 신문에도 막 나오고 그래서 그때 박수도 막 쳐드리고 막 그랬는데 결국 국고보조금의 집행 내역 정도 점검한 겁니다. 그 다음에 또 그전에는 디제이 정권 말기에도 한번 직무감사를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주, 그때도 저기 한나라당이 반대해가지고 못했습니다. 또 이천구 년에는 더불어민주당인지 모르겠는데 정당들의 감사 거부가 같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당시에는 더불어민주당이 야당이었을 텐데. 근데 이제 이게요. 저는 이게 거대 양당들이 이렇게 반대를 하고 나서는 거에 대해서, 그런데 왜 우리가 어, 정말 이, 우리가 이런 게 있잖아요. 부익부 빈익빈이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당사를 이제 다시 가신 데는 더불어민주당과 어, 국민의힘밖에 없어요. 딴 데는 요만 그렇게 살 수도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때가 되니까 제가 이제 뭐 좀 이상해서 제가 좀 찾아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도 그런 게 없더라. 그래서 그리고 제가 이번에 그 법을 찾아보니까 국고보조금으로 가령 이런 대출 이자나 원리 상환도 할 수 있는 것처럼 유권 해석이 나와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왜 우리가 정당의 자산까지도, 자산을 관리하는 이자까지도 국민의 세금을 내줘야 되는 것이냐. 이런 거는 필요하다면 저는 그 개정안을 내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전에 이게 제대로 쓰이는 거를 한번 보시는 거는 감사원에서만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요, 감사원에서 꼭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요, 이거는 정당에서도 우리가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꼭 한 번은 거쳐가야 될 거기 때문에 꼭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아, 좀 저기 감사원장님, 제가 상당히 줏대가 있는 거로 제가 요새 보였기 때문에 이런 요청 드리는 겁니다. 네, 꼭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어디까지 나가느냐 하면은요. 저는 사실 뭐 그 지적을 오늘까지 할 수는 없지만, 우리 지금 정당 보조금에 대해서 배분하는 방식 같은 게 너무 거대 양당 중심으로 돼. 이게 정치 발전을 저해합니다, 저는. 그래서 앞으로는 매칭 펀드, 당비와 더불어 매칭 펀드로 해, 해야 되든가, 투표율에 따라서 해야 되든가, 굉장히 이게 바뀌어야 되는데, 뭔가 좀 자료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좀 정치 발전을 위해서 꼭 한번 감사원에 나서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두, 두 양당이 다 바, 저, 저, 저기 뭐야, 반대하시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로 열심히 검토하시겠습니까? 굉장히 역사적인 일입니다.
그 저희가 한번 선관위에 이 저 정당 보조금이 감사구입에 사용됐는지 뭐 이자에 사용됐는지 그 적정성을 어떻게 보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네. 그렇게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예, 그 다음에 그걸 감사를 해야 될지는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 최근에 그, 저, 박덕흠 위원회 이 관련 그, 그 가족회사의 여러 가지 수주, 그 중에서도 신기술 그 로열티를 굉장히 정말 저기 쉽게 따먹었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문제가 돼서 지금 뭐 여러 군데에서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감사원에서 하신 걸 보니까 감사원에서 굉장히 열심히 뭐 일을 하십니다. 그런데 올해 초에 보니까 어, 신기술 특허공법 선정 및 사용협약 체결 부적정에 관련된 거를 이미 내셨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게 조달청 행정안전부 경기지역 지자체에 다 나갔는데, 문제는 그래서 거기에 보니까는 다 이게 너무 이게 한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기준을 만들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사이에 숨어서 뭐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다 안 하고 그냥 서울시는 여러 개 나간 거 아닙니까? 제가 문제 지적을 하고자 하는 게 이겁니다. 어, 이거 서울특별시에 대해서는 기관 운영 감사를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 했으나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감사원이 다 놓쳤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게 저기, 저기고요. 그 다음에 지자체, 제가 일 분만 더 주십시오. 그리고 지자체에 대해서는 앞서서 저 윤한홍 의원님이 지적하신 것 같은데, 지자체에 대해서는 어, 지금 빠져나가는 데가 너무 많아요. 솔직히 한 삼분의 일이 빠져나갑니다. 아니 이렇게 빠져나가면, 왜냐하면 저는 감사원의 존재는 실제로 비리를 꼬집어내는 것보다는 사실은 워치독의 입장이 더 많지 않습니까? 그런 걸 하면은 걸릴지 모르니까 그런 거 안 한다 이런 게 많은데, 그거를 이렇게 놓쳐 한 삼분의 일을 놓쳐가면 그 사람들이 겁을 먹겠냐. 그래서 솔직히 이런 기관 관-, 감사에 대해서는 더군다나 제가 저기를 하는 거는요, 이제는 민간의 것도 있지만 사실 요새는 금권 정치라고 그래가지고 솔직히 박덕흠 위원이 아, 그 금권 정치의 전형이라고 봅니다. 뭐 국회에 들여보내놓고 여러 가지 이권들 가지고 하는 거, 뭐 이게 지방의회에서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특히 공공 부분에서 일어난 부분을 하려면은 기관 감사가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놀란 게, 아니 감사원 내에 기관 감사에 대한, 어, 내부 규정이 없더라고요. 이거 왜 내부 규정이 없습니까? 정기 기관 운영 감사를 대한 내부 규정이 없는 거, 없는 건데 이걸 좀 수립해가지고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말만 했네요.
예, 내부 규정이라면은 감사 분기나 몇 년에 한 번씩 보겠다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예, 예, 그런 식으로요.
그건 저희들이 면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아, 먼저 갖고, 근데 왜 이렇게 못 하십니까?
그건 저희들이 예?
근데 왜 이렇게 못 하고 계십니까?
좀 인원을 좀 늘려주십시오.
네, 그건 다음번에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그 뭐 신기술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이제 저희들이 뭐 저 인력이나 여러 한계 때문에 경기도를 중심으로 봤고요.
네.
행안부하고 경기도를 중심으로 봤고 행안부에 유사한 사례가 있을 수 있으니 전국적으로 점검하라고 저희가 행안부에 그 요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결과를 기다려 보시면은 어 저희, 저희들도 어떤 그 결과를 보고 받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뭐 저희들이 직접 다 할 수 없는 분야, 유, 유사한 사례가 전국적으로 있다고 하는 분야는 저희들이 샘플링해서 감사하고 그다음에 그것을 각 광역이나 어떤 해, 그 행안부에 그걸 점검하라고 지시를 하니까요.
네.
어, 그 결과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조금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윤한홍 의원님 뭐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아니, 그 다른 의원님 저.